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공부를
예, 공부해서 한국 대학 가는 거는 굉장히 쉬운 거라는 거죠.
쉽다.
좀 더 노력해서 이제 중국의 이제 명문대학을 가자.
중국에 있는 명문대학, 그 명문대학, 중국의 명문대학, 네, 높게 바라볼 수 있다.
예, 일반 대학이 아니고 명문대학. 예, 예, 예.
레인카오를 준비를 하면은. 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서울 서초동에 있는 강남 5번 출구에서 아주 가까워 있는 와이즈 학원이라고 할까요? 네, 여기 와서 이 서창환 대표님하고 이 중국 동포 자녀들을 위한 이 교육 진로 관련돼서 좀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서창환 대표님 이 3부 오늘 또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1부하고 2부에서는 어쨌든 그 중국 동포 자녀 교육과 관련돼서 뭐 어떻게 하면 되는지 뭐 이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런 과정에 이 리안카오 이 중국에, 그러니까 중국 밖에 거주하고 있는 이 중국 국적, 어떻게 보면 화교라고 볼 수도 있고요. 이런 자녀들이 중국의 명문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특별 전형의 이 시험인데요. 이 리안카오 시험에 대해서 오늘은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하면 되는지 그거를 좀 구체적으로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리엔카오 시험은 이제 뭐, 5개 과목 이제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는 거는 이제 이미 이제 알고 계신 거고요.
네.
이 과목들의 이제 중고등학교 과정 내에서 이제 그 시험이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 리엔카오 시험의 기준이 되는 것은 이제 대만의 교육 과정입니다.
네. 네, 네.
이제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이제 중국의 입장에서 보면은 해외에 있는 중국인 혹은 화교라고 했을 때 대표적인 어떤 그 그룹으로 대만을 이제 상정하게 되었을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대만의 이제 그 커리큘럼에 맞추어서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이 이제 리엔카오 이제 시험에 나오게 됩니다.
주로 이제는 과목이 어문이라는 게 이제 중국어를 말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수학, 영어, 또 역사, 지리.
예,
역사도 뭐 중국이 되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지리도 뭐 중국 지리가 좀 중심이 돼서 나오지 않겠나.
예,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중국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온 아이들 같은 경우는 더 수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제 뭐 이미 이제 이 과정에 이제 기반을 해서 배우고 있고, 이제 대만 이제 그 중고등학교 과정이 기준이 된다고 했지만은, 대만과 이제 그 중국의 이제 그 중고등학교 과정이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런 리앤카오 시험을 준비를 하면서 이런 교육 과정을 갖고 있는 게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성 화교학교, 그게 최근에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다 말씀을 해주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한성화교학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리엔카오 시험을 치는 학생들이 올해 처음 나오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강의도 올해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한성화교학교에 이제 우리 중국 동포 여러분을 비롯해서 중국 학생들이 이제 꽤 있지만은 지금까지는 그렇게 많이 이제 그 대상이 되던 시험은 아니었고 이제부터 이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게 방송을 준비하면서 저희한테 해주셨던 말씀이 이 리엔카오 시험 보는 게 이래 볼 때 한 4,000명 정도 본다고 하는데 주요하게 홍콩, 대만, 마카오가 좀 주로 차지하고 그 밖에 있는 지역에서 이 시험을 보는 사람들 총 다 한 100여 명?
네네. 네. 예, 100명이 조금 넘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시험이 그 지역 말고는 그 외부에는 많이 안 알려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 네, 많이 알려져 있지 않고 또 이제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제 이 리엔카오 시험을 위해서 이제 그 이민 내지 영주권을 이제 얻으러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대표적인 나라가 이제 뭐 그리스인데요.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민들한테 이제 그 비자를 쉽게 발급해 주기 때문에 그리스에서 이제 3년 내지 5년을 또 체류하면은 이 리엔카오 시험을 또 볼 수 있는 이제 자격이 주어집니다. 하지만은 그런 인원들을 다 합해도 1년에 이제 100명 정도밖에 이 시험을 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저는 많이 안 알려졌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또 그 중국을 떠나서 그러니까 대만이라든가 홍콩은 워낙 거기에서 태어난 사람 자녀들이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태생적으로 기본 자격이 주어지는 거고 일부러 이제는 이 한국이라든가 다른 나라는 일부러 부모들하고 이렇게 나가서 영주학교도 취득하려고 그러니까 그 요건을 갖추기가 좀 쉽지가 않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일반적으로 보면은 그 요건을 갖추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일반적인 중국인이다라고 한다면은 한국에서 그 요건을 맞추려고 한다면은 이제 뭐 부모가 5년 이상 주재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 또 자녀가 같이 따라온다는 상황이라든지 혹은 이제 그 어떤 이제 뭐 그 투자 이민 해서 이제 그 영주권을 받는 경우라든지 이렇게 굉장히 이제 그 좁은 범위 내에서 인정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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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렵죠. 근데 이 중국 동포들 같은 경우는 한국에 와서 기본적으로 방문 취업이요, 재외동포 체류 자격이요, 이렇게 거치면서 영주 자격을 취득하신 분들이 11만 명, 상당수가 되죠.
예,
전체적으로 16만 명 중에서 11만 명이니까요.
예, 예.
그런 분들이 이렇게 자녀들을 같이 체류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해당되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중국 뭐 국적을 유지하고 있는 이제 그 동포분들, 그리고 중국 국적을 이제 유지하고 있는 자녀, 뭐 이런 경우라면은 사실 뭐 특별하게 어려움이 없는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중국 본토에서 초등학교 교육과정 기본적으로 밟고, 그다음에 중학교 과정까지 이렇게 밟고 왔다고 하면은 이미 중국식 교육을 받고 나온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그다음에 중국어도 어느 정도 소통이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 동포 자녀들에게는 이 리엔카오 시험 제도가 상당히 도전해 볼 만한 <laughs> 시험 제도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 그렇죠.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물론 대만이나 홍콩도 마찬가지지만은 또 우리 중국 동포들의 입장에서도 사실 중국 동포들을 위해서 맞춤형 이제 시험 제도라고 보셔도 크게 차이가 없는 거죠.
네. 네. 근데 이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물론 이제는 화교 학교를 들어가면은 더 좋기는 하겠지만은 동포들이 그래도 이왕 한국에 와서는 한국 학교를 보내고자 하는 또 그런 생각 갖고 계신 분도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국 학교를 다니면서 리엔카오 시험을 또 준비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제 그 있습니다. 이제 그 리엔카오 이제 이 과정을 저희도 이제 그 리엔카오 중국이라는 회사랑 같이 해서 온라인 과정을 이제 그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리엔카오 과정을 이제 그 수업을 이제 들으면서 또 이제 한국 학교에 다니는 이제 그런 방식도 이제 그 가능합니다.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이 리엔카오 시험 준비를 하면은 이 한국의 대학 들어가는 거, 그거는 기본이고, 그거보다 좀 더 우리가 중국의 명문대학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어떤 의미인지요, 이게?
예, 예. 예, 그 이제 한국의 입학 제도하고 대학 입학 제도하고 이제 이 리엔카오 제도의 이제 차이가 사실 또 존재를 합니다.
네. 네.
한국 대학을 입학하기 위해서는 이제 학생들의 한국어 능력을 굉장히 토픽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한국어 능력 시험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추가적으로 이제 학생부 기록이라든지 학교 성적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중요하다는 하는 거는 시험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예,
그러니까 한국 대학교에서는 별도로 이런 시험이 없고 한국어 능력 시험만 입증을 하면은 들어갈 수 있다.
예, 네네, 그렇습니다. 들어갈 수 있고, 반면에 이 리엔카오 시험은 시험을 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국 대학도 들어가고, 한국 대학도 합격을 하고, 중국 대학도, 중국의 명문 대학도 합격을 하겠다 한다면은 리엔카오 공부를 중심으로 하고, 그 다음에 한국어 능력을 갖추면은 이 둘 양쪽의 대학을 다 합격할 수 있는 좋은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합격어. 네. 그러니까 이 중국 국적을 그대로 갖고 있는 중국 동포 자녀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대학을 들어갈 때는 외국인 특별 전형으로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뭐 고등학교 졸업 성적 플러스 이제는 한국어 능력 시험 정도로 이제 도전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중국의 이런 대학 같은 경우는 리안카오 시험을 치러야 되니까, 그러니까 리안카오 시험을 준비를 하게 되면은 어쨌든 한국의 대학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제는 중국 대학도 한번 같이 도전을 해볼 그런 가치가 있다, 이런 말씀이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뭐 이제 한국 대학은 뭐 거의 합격은 거의 보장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제 더해서 중국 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또 다른 자격을 이제 가질 수 있는 게 리엔카오 제도가 되겠죠.
예. 음, 네. 음, 음. 그러면 한성 화교 학교를 들어갔을 경우는 거기는 대만식 교육을 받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그러면 한국의 대학에 들어갈 때 그 성적을 인정을 받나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뭐 조금 복잡한 이야기지만은 한국 학생들이 이제 한성화교학교를 졸업했을 때는 졸업 자격을, 한국 대학의 졸업 자격은 인정받지 못합니다.
어, 어.
하지만은 이제 외국 국적의 학생들이 예, 이 학교를 나올 경우에는 당연히 한국 대학 입학 자격이 됩니다.
외국 국적. 아, 네, 네. 음, 한성화교학교를 한국 국적일 경우는 그거를 한국 저기 대학교 들어가는 건 인정을 못 받는데 그대로 외국 국적 있으면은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참, 그렇군요.
<laughs> 제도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laughs> 제도가 이제 그 외국인 학교는 외국인에 대한 이제 학력 인정을 해주기 위한 학교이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또 그 대상이 안 되는 거죠.
<laughs> 어, 네. 그러면은 이제는 기본적으로 좀 중국어를 좀 구사할 줄 알고 그랬다 그러면은 리엔카오 뭐 어느 정도 좀 딱 맘먹고 준비를 하면은 그래도 합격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이제 뭐 학생들마다 이제 다 다르기는 하지만은 일반적으로는 리엔카오 준비는 한 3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3년 정도. 아,
그래서 이제 학교를 이제 다니면서 이제 그 계속 고등학교 기간 중에는 계속 리엔카오 준비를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3년 정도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
네.
그러면은 학생들이 부모들이 한국에 나와서 3년 이상 체류해야 되고 또 뭐 영주 자격이 아니면 5년 이상 체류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전서부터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시험 볼 때쯤에 그 조건을 갖추면 된다 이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기준 시점이 이제 매년 3월에 이제 마지막 이제 고등학교 이제 뭐 중국식으로 하면 그 고등학교 3학년 2학기 이제 그 3월 그때 이제 신청 시점에서 자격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네. 이게 또 뭐 나이 제한 같은 것도 있나요?
아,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나이 제한은 없고.
예. 나이 제한은 없지만 아무래도 뭐 지나치게 나이가 많으면 불리한 점은 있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리앤카오 시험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뭐 그 부분까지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 중요한 건 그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한 4,000명 정도가 보는데 주로 대만, 홍콩, 마카오 쪽이 거의 한 3,900명 가까이 <laughs> 보고 나머지 한 100명이 그 외 지역에 있는 이제는 뭐 외국 국적의 화교 아이들이 이렇게 보고 있다. 근데 전 한국의 중국 동포들은 어떻게 보면 중국에서 어쨌든 정식 교육을 받고 한국에 왔다 그러면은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놓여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알고 이 중국 동포 여러분들께서 자녀의 하나의 진로 교육을 할 때 참조를 하면은 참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특히 이제 그 뭐 이게 뭐 이제 그 저희 이제 중국 동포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두 가지 선택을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제 한국 대학을 이제 그 졸업을 하고 또 한국에서 이제 그 생활을 할 것이냐, 혹은 중국 대학을 졸업을 하고 중국에서 이제 그 기반을 가질 것이냐, 이 두 가지 선택을 다 할 수 있는.
예. 네.